반갑습니다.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입니다. 오늘도 여전하게 하늘에는 구름이 잔뜩 끼어 있습니다. 잠시 전까지만 해도 비가 무척 많이 내렸었는데 지금은 잠시 소강 상태라 이렇게 빨리 나와서 영상을 찍어 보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오늘도 늘 하던 것처럼 중고미니 굴삭기를 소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제원을 살펴보시고요. 장비 시운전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굴삭기 제원은 일단 제작회사는 코벨코입니다. 그리고 장비 이름은 sk35, 그리고 제작 연식은 2018년식입니다. 그리고 터기상으로는 대중소 바가지 3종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MT중공업에서 만든 스마트 집게가 별도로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집게를 달려면 별도로 이렇게 구조 변경도 해야 하고, 그리고 이렇게 집게 장착 비용은 190만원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새 차 때는 절대 없는 attachment라는 것도 좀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고, 특히나 미니 장비에는 이렇게 집게 달린 장비가 잘 없습니다. 그래서 집게에 달린 장비 이렇게 뭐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 이 장비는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같이 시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 연도가 너무 좋기 때문에 장비 상태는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안 보고 구매를 하셔도 뭐 전혀 무리가 없는 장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장비를 구매할 때는 기본적인 시운전 정도는 해보고 구매하라고 저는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장비 시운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저 RPM, 최저 RPM에서 3라를 한번 들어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부드럽게 잘 올라가는 것이 보조 펌프가 굉장히 좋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장비 붐 처짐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런 장비에 붐 처짐이나 이런 게 있으면 안 될 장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당연스럽게 지금 붐 처짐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장비 부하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하도 전혀 받지 않는 걸로 파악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붐 흐름도 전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스윙은 어떨까? 스윙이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좌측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스윙 전혀 흐르지 않습니다. 우측 스윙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스윙도 마찬가지 흐름은 전혀 없습니다. 스윙이나 이런 게 흐름이 있다라면 바로바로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흐르는 게 눈으로 보일 정도 흐릅니다. 이런 장비는 지금 뭐 전혀 스윙 흐름이나 이런 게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제 링기아 쪽이나 이런 쪽 한번 이렇게 회전을 해서 스톱이나 이런 것도 잘 되는지, 감속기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스윙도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경사도에서 이렇게 멈추는 기능도 굉장히 잘 되고요. 보조 펌프가 이렇게 힘이 없으면 이 경사도에서 이렇게 밀어 올리지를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이게 뭐 전혀 뭐 보조 펌프나 이런 데는 굉장히 힘이 좋은 것 같고 조금 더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장비 한번 들어보고 그 하부롤러나 아니면 그 엔진 뭐 이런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하부롤러는 손으로 만져가면서 이렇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그냥 뭐 눈으로 보거나 이렇게 다른 걸로 육안으로 판단이 안 됩니다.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 딸깍딸깍 소리가 날 수가 있어요. 딸깍딸깍 소리가 난다라면 아마 교환을 하셔야 되는 하부롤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 지금 보시면 하부롤러가 한 개 나갔습니다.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두 개, 하부롤러 두 개가 지금 나갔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엔진은 지금 얀마 엔진을 쓰고 있는데 엔진 소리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그 RPM을 조금 더 올려보고 소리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저는 만족스러운데 어떻게 들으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저는 괜찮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행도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주행은 빠른 토끼 기능이 있고요. 그 느리게 갈 때는 거북이 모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RPM을 올려서 오른쪽 레버 밑에 버튼을 누르시면 예, 토끼 기능입니다. 그리고 거북이 모드 두 개 다 잘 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장비를 볼 때는 조금은 그 여유를 두고 천천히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잘하는 사람이야 뭐 빨리빨리 하셔도 큰 무리가 없겠지만, 지금 초보자가 빨리 하려 그러면 안전사고나 이런 게 날 수 있기 때문에 장비는 <clears throat> 무엇보다 가장 안전하게 잘 사용하는 게 저는 무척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장비를 사용하실 때는 천천히 안전하게 사용하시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 이제 운전할 때는 천천히 이렇게 그 장비 운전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장비는 뭐 하부롤라는 지금 뭐 checking을 못 했었는데 하부롤라는 지금 두 개를 교환해야 될 것 같고요. 뭐 그리고 이제 집게는 집게 사용은 왼발을 그 앞쪽으로 밟으면 이렇게 찝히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밟으면 이렇게 원상복구를 합니다. 그 왼발 그 버튼으로 그 앞뒤로 밟으면 이렇게 집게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붐스윙은 오른발로 하는 겁니다. 오른쪽으로 누르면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누르면 왼쪽으로 갑니다. 붐스윙도 깔끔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걸로 대충의 장비 상태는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정비를 해왔기 때문에 핀이나 뭐 이런 것도 유격이 전혀 없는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셔서 보시는 분마다 이렇게 조금 의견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오셔서 장비 한번 봐주셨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장비 시운전 같이 한번 해보셨는데요. 장비 어떻게 보셨는지 조금은 궁금합니다. 지금 그 장비는 도색을 했습니다. 올 도색을 해서 외관은 조금 더 모자람이 없는 장비라고 생각을 하고, 기능과 동작은 외관보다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농장용 장비는 저는 도색을 잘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제 영업에 투입될 장비들은 기능과 동작은 물론이고 외관까지 좀 깔끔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돈을 받고 이렇게 작업하는 장비라 일을 주는 사람에게 외관도 이렇게 이쁜 장비로 작업해 주는 게 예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벨코 장비 30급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한 5, 6대가 지금 그 주기장에 있는데요. 오셔서 한번 골라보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집게가 달린 장비는 유일하게 요 장비밖에 없습니다. 오셔서 장비 한번 같이 살펴보시고요. 마음에 든다면 저랑 계약해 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그 유튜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